치맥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게 medium 사이즈거든요. 5.5g.
So, voilà. Guten Appetit.
이게 바로 스위스의 치맥이다. 치맥 뒤로는 와 진짜 이 view 어쩔 거야 이거. 닭봉이랑 날개를 먼저 맛있는 부위부터 먹기 때문에 부먹이냐 찍먹이냐, 저는 부먹합니다. 조금만 부어놓고, 우와, 하나는 부어놓고 하나는 찍어 먹읍시다. 소스가 기가 막히네. 머스타드를 예상했는데 머스타드가 아니야. 맥주도 그렇고 닭도 그렇고 스위스스럽다. 담백하고 깔끔하고 깨끗하고 담백한 향신료만 모아서 닭 요리를 한 느낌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게 이제 마무리할 때 먹으라고 뽑아주신 것 같아요. 조금 남겨놨습니다. 제가 정말 가보고 싶었던 빈사의 사자상으로 이동해 보시죠. 지금 제 눈앞에 있습니다. 와, 지금 보시고 있는 죽어가는 사자의 모습은 스위스 용병의 모습입니다. 프랑스 왕 루이 16세의 마지막을 지키다가 전사한 모습을 형상화한 사자의 조각인데요. 현재 제가 직접 보니까 이 사자상이 최고 평가를 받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스위스가 관광업으로 많은 수입을 벌어들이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지만 과거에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자원이라든지 부를 축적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가 않았기 때문에 용병 생활을 많이 했다고 해요. 프랑스의 스위스 용병뿐만 아니라 바티칸 근위병은 스위스 용병들이 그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잘 싸우기로 유명했고 굉장히 터프하기로 유명했던 전사들이었다고 합니다. 빙하공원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보면은 약간 SF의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모습이지 않습니까? 다음은 저 루체른을 내려다볼 수 있는 망루가 있다고 합니다. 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망루가 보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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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망루에 도착했습니다.
아, 꽤 높네. 후. 아, 나무가 진짜 좋네. 약간 흔들흔들거리는데 8명까지 여기 올라올 수 있나 봅니다. 그래, 위험해. 와. 와. 아, 얘 끝이 아니네. 야, 8명 더 이상 올라가면 위험하겠다. Hi. Hi. 와. 와, 올라올 만하네. 지금 저기서 올라왔, 꽤나 올라왔거든요. 루체른의 시내가 망루에서 한눈에 보인다. 와, 이게 스위스다. 여긴 뭐지? 뭐야? 어? 뭐야? 아랍 스타일. 뭔데? 뭐고? 유리 아이가? 아, 놀래라. 아, 유리네. 대박. 대박. 오씨. 잠시만, 여러분. 아, 이건 이 유리, 유리 아닌데? 아, 유리네. 진짜 좀 이 어른들은 좀 위험하겠는데. 저 앞에 저 친구들도 지금 못 찾고 있잖아, 길을. <laughs> 와, 너무 신기하다. 야, 이거 좀 어른들은 위험하겠다. 와, 애들이 잘 찾네. 아, 오케이. <laughs> 뭐야, 거울 아니네. <laughs> 오케이. 아, 재밌었다. 재밌었다. 진짜 루체른은 구시가지 올드 타운 요 거리는 아, 진짜 정말 동화책에 <laughs> 나올 법한 그런 아름다운 지붕이랄까요? 이 양파 모양의 구조물이 굉장히 인상 깊은 교회입니다. 사람들이 많아지기 전에 후딱 들어가 봐야 돼. 가보자. 오. <gasps> 와, 대박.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은 벽면에 분홍 색깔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약간 분홍 색깔 레이스로 수놓은 듯한 느낌이 이런 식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는데 되게 디테일이 엄청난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호수공원, 루체른 호수공원에 가고 있습니다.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가고 있습니다. 이제 가는 길은 이런 분위기인데 현재 스위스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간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 오후 7시 30분입니다. 햇빛이 살짝 금빛색으로 변해서 아름다운 자태를 보여준다. 호수공원에 진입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잔디 위에서 휴식을 하고 있고, 진짜 이게 바로 유럽 공원의 분위기다. 어른분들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스포츠를 즐기시나 봅니다.
스위스 사람들의 놀이 게임인가 봅니다. 특이해 보이는 공놀이네. 이런 식으로 공놀이를 즐깁니다. 이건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
I kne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
아, 저 그물망을 치고 배구랑 좀 느낌이 비슷하네.
I can have a bad temper, make a big fuss and cry.
여기는 요가를 하고 있네요. 분위기 너무 좋다. 요가의 동작 같습니다. 또는 그 뒤쪽에는 2대2 배드민턴도 보이고.
And I know that lately it's been hard.
와, 진짜 이게 루체른 호수공원의 분위기다.
We had a bumpy ride.
와,
But if you give me one more chance, I make it effortless. So if you want to come back home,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ll week long. We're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 spend the morning baking cakes with the glowing.
진짜 평화롭습니다. 와, 여기서는 이제 태닝을, 일광욕을 즐기는 분들이 보입니다. 와, 여기는 완전 태닝 존이네. 여긴 사람들이 전부 다 일광욕을 하네요. 와, 호수로 가까이 가봅시다. 루체른 호수가 등장했습니다. 아, 이렇게 물로 씻을 수 있도록 또 준비되어 있고, 와, 진짜 흙과 모래 어느 중간 사이고, 여기서 호수에서 수영을 즐기는 사람들을 볼 수 있다. 와, 웃음밖에 안 나오네. 아, 물이 조금 찹니다. 햇빛이 있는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현재 저는 스위스 루체른의 호수에 지금 입수를 했고요. 제 눈앞에는 말도 안 되는 view가 펼쳐져 있습니다. 그냥 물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가시죠.
The sound of a kiss we stole from the night, the self-dressing heartbeats of love at first sight. Perfume is drifting in the cool breeze. Dance of two hands, eager to meet. A kiss and two heartbeats ring out on the street.
와, 진짜 이렇게 휴식을 취해도 될까 싶을 정도로 너무 아름다운 하늘이랑 햇살이 부담스럽지도 않고 산이 딱 이래 있고, 각자마다 누구는 음악을 듣고 누구는 저런 식으로 가족과 추억도 만들고 연인과 시간도 보내고 각자마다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와, 진짜 이게 힐링이다.
'Cause kisses and heartbeats don't know how to lie. And watered with tears and bloom in the night. Kisses and heartbeats don't know how to lie. How to lie, how to lie, how to lie, oh no.
이게 힐링. 이게 힐링이다.
How
수영을 마치고 이제 스위스 전문 음식 레스토랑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녁 8시 30분에 예약을 했습니다. 퐁듀를 먹어보려고 하는데 이 건물입니다. 건물의 비주얼부터 굉장히 남다른데 스위스 여기 루체른의 레스토랑의 건물들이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 디자인된 곳들이 많더라고요. 8:30. Okay.
You want to sit outside?
Inside is better, I think. Yeah, thank you.
It's okay for you?
Yeah, perfect. Thank you.
Bitte schön.
엄청 묵은지처럼 묵은 포도의 향, 묵은 와인의 향이 납니다. 어우, 깔끔하다. 깔끔하고 맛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감자.
Swirl it around.
오케이.
Yeah.
아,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넣어가지고. 와. 하겠습니다. Thank you. 장난 아닌데? 계속 끓이면은 졸이겠다. 아니, 불 껐습니다. 이 계속 놔두니까 졸여져가지고. 근데 이것만 먹기엔 좀 심심하다. 뭔가 삼삼한 게 있는데. 치즈 좋아하는 사람들은 밥도 말아 먹겠다. It's so beautiful. Yeah, so beautiful. Wow.
Clear sight as well.
Yeah. Where from?
Have fun. I'm from here.
I'm from here. You live in heaven.
Yeah.
<laughs> Thank you, thank you.
Perfect. Enjoy.
와.